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쇼의 시연이에요. 오늘은 제가 스케이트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 여러분들 선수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옷가게에 들어가서 이거는 광고예요. 자, 광고는 넘어갔고요. 이거는 제가 한번 입혀본 건데 어떠나요, 여러분들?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계속 이걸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옷은 제가 잘못 눌렀어요. <clears throat> 여기는 문을 닫았는데 아닌가? 아니네요. 그러면 한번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떠나요, 여러분들? 예쁜가요? 오, 예쁘네요. 저한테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 됐습니다. 어떠나요? <clears throat> 저는 이거 안 붙이기 때문에 입술로 넘어갈게요. 이건 너무 아줌마 같은데. 그러면 얘도 아줌마 같아요. 그 다음에 틀까봐 틴트 같은 것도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볼터치 아닌가? 발라주고 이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네일 아트를 하고 싶다 하네요. 그러면 해줘야죠. 핑크색이랑 핑크색 머리니까 핑크 네일 아트로 발라줄게요.
덜 발라줬네. 됐다. 왕관? 이거 터치가 안 되네요. 터치가 안 돼서 뭐가 걸렸나 봐요. 요거 예쁘다. 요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찌도 해주고, 이거 한 번만 다시 눌러봐도 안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죠. 내가 발레를, 이 스케이트를 이제 하고 싶다 그래서 가보도록 하죠. 저 광고는 이제 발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연아.
응. 4. 이상한 게 나와서 멈췄다? 지금 합니다. 들어가 볼까요? 이거는 아직 안 된다고 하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오늘은 여기까지가 아니라 제가 하나만 더 소개해드릴게요. 이 파트너 핸드폰에 들어가면 남자 파트너들이 있어요. 여기는 아직 발견되지 않는 파트너고, 이렇게 파트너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사람한테 메시지 같은 걸 누르면 메시지를 할 수 있어요. 여기는 이모티콘이고 여기는 보낼 수 있는 글씨예요. 이렇게 보내면 이 사람이 보내요. 제가 가위바위보를 누르면 이 사람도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둘 다 가위바위보 하는 거예요. 이모티콘을 보내면 또 이모티콘을 보내고, 다음에 봐요라고 그러면 또 다음에 봐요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많이 막 선물을 주고 메시지를 보내면 하트가 생겨요. 하트가 근데 이 선물 상자를 누르면 이렇게 선물을 보낼 수 있어요. 어항은 아직 안 되고 어항은 제가 아까 선물로 한번 보내봤는데 그러더라고요. 보내기는 그냥 누르면 보내기를 할 수 있는데 이 초록색 글자로 되어 있는 거는 광고를 보고 보내야 돼요. 한번 보내볼까요? 자, 이걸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약간 텍스트가 오는데 또 하트가 생겨요. 그래서 여기 메시지에 이렇게 하면 선물 고마워라고, 선물 멋지네요라고 아니면 선물 고마워요라고 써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꼭 바다TV와 가족들과 함께하는 쇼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갑자기 눈 온다. 눈 와요. 이건 제가 잘못 들은 거고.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죠. 안녕.